살림남 최근 방송에서 효정씨와 오빠 효영씨가 어머니에게 끓여드릴 국을 두고 경쟁하는 따뜻하고 유머러스한 순간이 시청자들에게 포착되었습니다. 모든 것은 어머니가 온 가족이 고향에 살았을 때 먹었던 미역국이 먹고 싶다고 말씀하시면서 시작되었습니다. 효정씨는 소매를 걷어붙이고 직접 부엌에 들어가 어머니를 위해 국을 끓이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자 효영씨도 즉시 들어와 자신이 끓여야만 어머니가 좋아하는 맛이 난다고 고집했습니다. 두 남매가 티격태격하자 제작진 전체가 부엌에서 벌어지는 그들의 유쾌한 말싸움에 웃음을 터뜨려야 했습니다. 잠시 후 효영씨가 동생에게 양보했지만 효정씨는 오빠를 끌어들여 함께 요리하자고 했습니다. 그렇게 두 사람은 한 사람은 채소를 썰고 다른 한 사람은 양념을 하며 함께 부엌에 서서 가끔 서로를 놀리며 부엌을 웃음소리로 가득 채웠습니다. 국이 완성되자 어머니는 두 자녀를 보며 어릴 적 이후로 이렇게 즐겁게 협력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다고 감동적으로 말했습니다. 온 가족이 둥글게 앉아 국을 먹었고 효정씨는 신나게 어머니에게 국을 더 덜어드렸으며 효영씨는 분위기를 더 흥겹게 만들었습니다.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즐거움을 감추지 못하고 이처럼 남매애가 자연스럽고 따뜻하게 표현되는 순간이 프로그램에서 가장 아름다운 가족의 모습 중 하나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. 이것이 바로 살림남이 여러 시즌 동안 시청자들의 사랑을 계속 받는 이유입니다.